디오라마 베이스를 완성했고요. 이 디오라마 베이스에 지금 예전에 하세가와에서 출시했었던 US 그라운드 크루 셋 A를 올려줄 생각입니다. 이 kit이 굉장히 구하기 힘들었습니다. 지금 우리나라 그 인터넷이라든가 오프라인, 온라인 다 통틀어서 거의 하나 남아있는 거를 겨우겨우 입수를 했습니다. 사실 국내 매장에 없는 것으로 생각해가지고 일본이나 중국에서 구매하려고 했어요. 거의 운송료 포함해서 4만원에서 5만원 사이에요. 근데 마침 운 좋게 딱 한 군데서 재고가 남아있는 것을 확인해서 잽싸게 get했습니다. 아주 힘들게 구했어요. 그래서 여기 있는 인형들 모두 다 도색하고 장비들도 도색해서 요 디오라마 베이스에 올려놓고 그 다음에 아카데미의 F4 팬텀을 이 위에 올려놓고 찍을 생각입니다. 그러면은 이 지금 US Ground Crew Set A 한번 unboxing 해보겠습니다. 단촐해요. 이렇게 보면 비닐 하나에 장비용 kit이 있고 그 다음에 인형용 kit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설명서하고 데칼도 있어요. 데칼도 있습니다. 그래서 데칼, 그 다음에 AS 뭐 그런 찌라신가 보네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설명서야 뭐 단촐하겠죠. 이렇게 지상 장비 조립하는 가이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인형 조립하는 가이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도색과 decaling 하는 가이드가 있습니다. 13,000원 택배비 빼고 13,000원에 구매한 kit인데 굉장히 풍성합니다. 디테일이 뛰어나다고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지상 장비를 구해서 만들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훌륭하죠. 네. 근데 지상 장비 디테일은 별론데 이 피규어의 디테일은 정말 대단합니다. 이게 1980년대 kit으로 알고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규어의 디테일과 자세는 아주 훌륭합니다. 이거는 여성인가 보네요. 그 다음에 전투기 전용 지상 장비인데 일단 샤프하거나 그런 맛은 떨어지지만 조립해서 일단 존재하는 것 자체가 아주 좋은 kit이죠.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하세가와 데칼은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어쨌든 간에 이렇게 지금 하세가와 데칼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피규어의 디테일과 자세는 정말 뛰어납니다. 이게 과연 1980년대에 출시한 제품이 맞나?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요즘 나오는 1:48 kit보다 더 뛰어난 것 같아요. 아주 마음에 들어요. 그래서 이렇게 조립하고 다듬고 조립하고 해서 디오라마 베이스에 올릴 생각입니다.